자 지난번에 얻은 탑에 열쇠 있죠? 얻은이 아니라 구매한 요 제사장의 신녀한테 2만 소울짜리 열쇠 있죠? 요거를 구입한 다음에 이제 여기를 탐사. Sure 자 여기를 탐사합니다. 일단 밖으로 나가서. 좀 기다리세요. 아, 여기에 있는 거는 거인의 나무인데 요거 조사하면은 거인의 나무에 씨앗을 얻을 수 있어요. 요거 암령 아마에 치면은 나타나는 걸 겁니다. 탑의 열쇠 사용해서 올라가고 일단 이 아래쪽으로 떨어져서 쇼컷부터 뚫어놓을게요 요게 그 쇼컷 사다리입니다 이제부터 까마귀둥지 갈때 굳이 저쪽으로 갈 필요가 없어요 여태까지는 뭐 여태까지는이라고 해봤자 어차피 한 번에 한번 밖에 교환이 안 돼서 안 가셨겠지만 어쨌든 이제부터는 저렇게 갈수 있습니다 자, 요거 타고 올라가면, 요 아래쪽을 계속 보면은 갑자기 문이 닫힐 겁니다. 요거 이벤트니까 일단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자, 일단 밖으로 위로 올라가면, 더럽혀진 화방녀의 온, 영혼, 영혼. 요거를 화방녀한테 주고 나서, 화방녀한테서 어두운 구멍을 치료해달라고 할수 있어요. 할수 있는데, 하게 되면은, Ending sorry, friend. Be more careful. By the gods, curiosity is gonna kill you kittens. Some places are better left alone, you know. Oh, sorry. Am I at tad too late? have no fear there's beauty in death besides you're amongst your own plenty of company right <laughs> <laughs> oh no matter i'll look after things by stripping every last trinket off your corpse You're gonna make some lucky customer very happy. <laughs> oh, no, by stripping him, you're gonna make. <laughs> 자, 이제 어떻게 하냐면, 여기 아래에 있는 아이템 있죠? 요거를 먹으러 뛰어내려야 됩니다. 자, 가면서 아예, 요걸 딱 먹어야 되니까, 요쯤에서 휘두르기. 요 위치에서 휘두르면 요런 식으로, 하방연 세트를 먹을 수 있어요 그럼 이 사람도 패치한테 낚여서 죽은건가? 그 다음에는 그냥 요렇게 내려가시면 됩니다 여기 이렇게 무사히 내려가면 여기에 에스트의 반지 있죠? 그게 있고 여기가 지난번에 달인 NPC 있던 곡입니다 자 이제 패치한테 복수를 하고 싶은데 상인이라서 죽일 수가 없어. 어쨌든 패치한테 갑시다. 여기로 나와서 오른쪽으로 올라가면 있어요. 아, 오, 깨, you're alive. Now, hold your horses. Let's have a nice talk about this. I've come clean. I did you wrong. I didn't mean it, though. Not one bit. You, you get these urges. Running the business and all, and, and oh, oh, I, I hate myself for it. I do. You know what I mean? Terrible, really. But I can see you'll forgive me. You're alive, after all, and that's what counts, right? 용서하지 않는다. <목소리로> 만약에 지난번에 제스처를 못얻었으면 지금 얻을 수 있습니다. A token of 를 얻을 수 있어요. 만약에 제스처를 얻었다면 노승금화 하나 얻고 제스처를 지난번에 못 얻었다면 제스처랑 노기승금화 얻을 수 있습니다. 어, 요것들 판매는 하는데 독화살도 요번에는 너무 저게 낮아졌고 얘한테서 구매할만한건 일단 현재 별로 없어요 게다가 가격도 비싸 잔불도 무슨 5천원에 팔어 자 요렇게 엔딩을 보고 지난번에 저 주교들 잡고나서 앙리랑 호레이스랑 대화를 해야 되는데 대화를 아직 안 했네요. 대화를 합시다. 자, 호레이스는 언제나 닥치고 있고. the man-eater must have left for his true home the little doll in the empty coffin told me aldrich is set to hail from irithil in the boreal valley an ancient fabled city a pilgrim told me that the city lies beyond farankey and so becomes our destination aldrich's honest home is irithil in the boreal valley an ancient fabled city 아, 다른 대사 같은 건더 이상 없네 요거면 됐고 자 이제 어디로 가야되냐면 지난번에 그 팔란의 성채 있죠 산재물의 길에서 두번째 지역 뚫어놨던거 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현재 이벤트 볼거는 다 봤... 아, 깊은 곳의 점자 성서를 지금 전해줄 수 있는데, 일단 전해 줘 볼까? 일단 한번 전해 주세요. 이벤트 하는 김에 좀 진행을 해 놔야지. Oh, champion of ash, this divine tome is forbidden. these are dark tales of things that lurk deep within men. these stories would not please you. of course, if you insist, i will read them for you. only, oh, oh, they frighten me so. 자, 얘한테 서 나온 아이템 있, 있죠? 깊은 곳의 가오, 존먹기. 요거는 이벤트가 진행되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웬만하면 은 진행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나중에 카림의 1이나 2곤 이벤트가 진행이 되는데, 웬만하면 지금 상태에서는 그냥 두세요. 자, 진짜 이번에 여기서 할만한 이벤트는 다 끝났고, 이제 팔란의 성채로 이동을 합시다. 아, 이걸 깜빡했네요. 다른 지역 갔다가 오면 패치가 제스처를 하나 줍니다. 탈진. 제스처가 필요했다. 자 이왕 까먹은 거 하나 추가한 김에 그냥 여기다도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제스처 하나 얻는 거를 깜빡했어요. 아니야 사용이 아니라 인벤토리 열어서 제 요거를 하나 내려놓습니다. 자, 집합 제스처 하나 얻을 수 있죠. 음, 철팔찌. 요거는 별로 필요 없습니다.